바다수영. 10여 년 전 몸 곳곳이 조금씩 고장나기 시작하고 약해졌을 때 시작한 운동이 수영이었다. 육아 헬스의 일환이기도 했고 몸에 무리를 주지 않고 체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이라 여겼다. 실내에서 처음 수영을 할 때는 25m 풀에서 강사의 훈련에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5바퀴도 채 돌지 못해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여러 번 강사에게는 더는 못 돌겠다고 손사래를 치기 일쑤였다. 일주일에 2시간 정도의 수영이 나의 체력과 실력 향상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 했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나으리라는 생각에 주말마다 꾸준히 수영장을 다녔다. 주말 수영을 시작한 지 1, 2년 정도 지났을까. 처음으로 25m 풀을 20바퀴 도는데 성공했다. 수영 강습을 처음 시작하면서 5바퀴도 제대로 돌지 못하고 숨가빠했던 것을 생각하면 칭찬해주고 싶은 발전이었다. 실내 수영을 한 지 1년쯤 지났을 때 강습을 하는 강사님의 가두리 양식장 같은 실내에서만 수영하지 말고 바다에서 한번 해봅시다라는 제안이 계기가 되어 9년 전부터 강습 회원들과 바다 수영 동호회를 만들어 부산 해운대와 송정 등을 오가며 바다 수영을 하게 되었다. 처음 바다에 입수했을 때는 긴장과 두려움으로 호흡이 안 되어 고개를 들다 여러 번 파도를 맞기도 하고 별안간 입에 들어오는 쓰고 짠 바닷물에 적응하지 못하고 얼굴이 벌게질 정도로 캑캑거리고 높은 파도에 몸이 휙 뒤집어지기도 했다. 날이 더워져 수온이 올라갈 때는 해파리를 조심해야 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물벼룩은 얼굴과 목 뒤에 붙어 피부 발진을 일으키기도 했다. 무엇을 하든 하기 싫고 안 하려면 핑계와 변명은 여러 가지다. 바빠서, 아파서, 힘들어서 등등. 바다 수영도 안 하려면 수온, 파도, 해파리, 물벼룩 등 안 할 핑계는 차고 넘친다. 그렇지만 하고자 하니 하고 싶은 마음 하나가 하기 싫은 여러 핑계를 넘어섰다.
바다 수영에는 산을 오르는 것과는 다른 묘미가 있었다. 등산이 정복과 성취의 느낌이 크다면 바다에서는 잔잔한 파도에 몸을 온전히 맡겼을 때 전해지는 안온감과 일체감, 그리고 일렁거리는 바다에서 땅보다 낮은 눈높이로 바라보는 육지는 또 다른 신선하고 색다른 경험이었다. 우리는 늘 육지에서 바다를 보는 것에 익숙하지만 바다에서, 그것도 바닷물 속에서 먼 육지를 바라보는 것은 여행과 조난 이외에는 경험할 수 없지 않는가. 그 희소성이 주는 묘한 쾌감이 있었다. 늘 건물 안팎으로 둘러싸여 사는 도시인에게 차단과 장애물 없이 수평선에 가닿는 바다는 무한히 열린 자유로움이었다. 바다 수영 입수 전 파도가 높을 때는 숨을 참고 파도 속으로 쑥 들어가야 한다. 파도 앞에서 머뭇거리거나 파도 위로 무리하게 올라타려 하면 파도에 얼굴 싸대기를 맞거나 몸이 뒤집어지기 일수다. 숨을 참고 파도 속으로 들어가 열심히 팔을 젓고 발을 차다보면 어느새 나를 막아섰던 파도가 몸을 띄워주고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알 수 없는 바다의 심연과 나의 생생한 숨소리를 마주하며 한 팔 한 다리만큼 나아가는 바다 수영은 팔을 저으며 내가 잡아 뒤로 보낸 두려움만큼 나아가고 발차기로 눌러버린 긴장만큼 헤쳐간다. 수영에 물잡기란 말이 있다. 수영을 막 시작하는 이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은 물잡기와 물타기다. 팔과 손동작에서 물잡기가 되어야 몸을 띄우고 속도를 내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바다와 같은 야생 환경에서 물잡기는 더더욱 중요하다. 아빠는 물잡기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결이 다른 두 가지 생각이 들었다. 하나는 물잡기라는 표현의 신선함이었고, 하나는 정말 물을 잡을 수 있어 하는 의문이었다. 수영을 하기 전에는 물잡기라는 말이 생각과 표현의 범주에 없는 말이었다.
그러나 수영을 배우며 물속에서 물잡기란 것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되었다. 실제로 물을 잡는다기보다 팔과 손바닥 안으로 물을 모아 밀어내는 것이다. 손과 물, 팔과 물의 작용과 반작용인 것이다. 그 작용과 반작용의 운동 법칙을 간명하게 물잡기라 했다. 내가 수영을 하지 않았으면 하지 않았을 표현이고 생각이었다. 비단 수영에만 이런 인식과 표현의 확장 경험이 있으리라 생각하지 않는다. 새로운 경험이 축적될수록 인식은 확장하기 마련이며 육체와 사고의 한계도 커질 것이다. 조금씩 경험 자산이 다양해지고 그 수준이 높아질수록 존재의 고도도 높아진다. 발이 닿지 않는 물에 빠지면 겁부터 덜컥 내던 아빠가 수영을 배우고 실내 수영에서 다시 바다 수영에 도전하고 바다 수영을 하면서 이제 나이 50이 되면 인생 전반전을 끝낸 기념으로 철인 3종대회에 한번 나가볼까 즐거운 상상을 한다. 웃는 얼굴 잊지 마. 가끔 너희들의 어릴 적 사진들을 보며 웃음 짓는다. 어찌 그리 해맑고 환하게 웃고 있는지 보고 있으면 절로 기분이 좋아진다. 그러다 문득 나는 언제 저리 웃었을까 싶은 생각을 한다. 어른이 되고 나이를 먹어갈수록 큰 소리 내며 환하게 웃는 게 쉽지 않다. 웃는 게 어렵다기보다 솔직한 감정 표현이 어렵다는 것이 더 정확할 것이다. 편안하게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웃고 싶을 때 웃을 수 있고 화가 났을 때 화낼 수 있고 울고 싶을 때 울 수 있는 감정 표현은 아마도 유아와 어린 시절이 인생에서 유일할 것이다.
사춘기를 지나 청소년이 되면서 점점 말이 없어지고 남자는 소영웅주의와 마초 심리가 버무러져 솔직한 감정 표현보다는 강하고 힘센 모습으로 자신을 포장하기 마련이다. 아빠도 어렸을 적 그랬다. 만화가 이현세 씨의 작품 주인공 까치를 닮고 싶었고 홍콩 영화 영웅 본색을 보며 소위 따거를 흉내냈다. 그러다가 어른이 되어 사회경제적으로 독립하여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야 하고 그러다 보면 마음의 여유를 찾기 힘들어진다. 사회 선후배, 직장 상사, 부부관계 등을 맺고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솔직한 감정 표현보다 참고 절제해야 할 때가 더 많은 것이 현실이다. 모든 것이 잘 되리라 생각하고 행동하지만 주식 투자를 할 때마다 주가가 내려가듯 매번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난기류를 겪고 예기치 않은 변수와 싸워야 한다. 또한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긴 터널처럼 어두운 시간이 자신 또는 가족의 투병과 상실, 믿었던 친구의 배신과 같은 다양한 모습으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찾아온다. 도시 시내가 아닌 먼 거리를 가야 하는 고속도로에 터널이 많듯 긴 인생에서도 어두운 터널은 피할 수 없다. 그럴 때마다 어릴 적 환하게 웃던 너희들 얼굴을 잊지 마. 밝고 거침없이 웃던 모습은 때로는 어둡고 깊은 숲속에 버려졌던 헨젤과 그레텔 남매가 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준 하얀 조약돌이 되고 때로는 깊은 슬픔에 응어리진 가슴을 터뜨려 새로운 힘이 솟게 해줄 거야. 아빠는 어릴 적 사진이 없다. 그나마 있었던 몇 장의 흑백 사진과 빛바랜 컬러 사진도 집에 불이 나는 바람에 다 타버리고 시커멓게 그을려버릴 수밖에 없었다.
아빠도 어릴 적 까르르 웃었을 것이고 천진난만하게 까불었을 것인데 눈으로 보고 확인할 길이 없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더 우울하고 외로웠다. 너희들은 그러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다. 자녀의 성장 모습을 매일 사진으로 찍어둔 아빠도 있더라마는 그렇게까지 부지런하지 못한 아빠는 너희들과 함께한 시간들을 매달, 매년 정리해 클라우드와 외부 저장 장치에 정리해 두었다. 아빠에게서 너희들이 독립하는 시간이 왔을 때 사진을 정리해둔 저장 장치와 몇 권의 앨범이 전해질 것이다. 그 사진들과 앨범이 혹여 어두운 터널 안을 지날 동안 앞길을 비춰줄 헤드라이트가 되고 절망의 어둠 속에서 잊고 있었던 환한 얼굴을 다시 찾아주길 진심으로 바란다.